분들은 추천 절차 팬클럽 가입 한 번만 부탁드려요. 추천 좀 누릅시다, 님들아. 추천 안 누르나요? 추천 눌러주세요. 저도 뭐 플러그인 그 추천 안 누르는 사람 강퇴 기능 그 플러그인 있기 때문에 한 명씩 다 강퇴해버릴 거예요. Hi 캐논이, 캐논님 안녕하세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팬가입 한 번만 부탁할게요. 이러면서 pylon, 김상일 선수의 pylon, 그리고 이동훈 선수의 overlord를 찍은 모습이에요. 물 좀 마실게요. 목이 좀 아프네요. 우선은 전경기 이동훈 선수 <clears throat> 질 수도 있었던 경기에 역전하는 모습이고 십이 퍼센트 올려주네요. 우선 십이 퍼센트 먼저 올려주면서 와, 게이트웨이 두 개 올라갔는데 또 one search. 구구 계신데 또 one search. 아, 구구 계신데 또 one search예요 이거. 근데 여긴 삼 서치. 끝. 게임 끝일 수도 있고. 와, 어떻게 이렇게, 와, 바로 십이 퍼센트. 와. 이러면서 아, hatchery 올라갔어요. 님들아, 이거 케이비에스에서 뭐 그 보는 거 없나? 볼 수 있는 거 없나? 어디 가면은 막 케이비에스 실시간 보는 거 없나? 아, 이러면서 확인했죠. 확인했고 이제 또 가스 아까 전 경기랑 똑같아요. 똑같고 이러면서 pylon. 다른 거는 십이 풀이고 아까는 그땐 구 오버풀이었어요. 허브님 안녕하세요. 허브 hi. 오신 분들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추천 안 누르시면은 안됩니다. 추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케이비에스 플레이어요? 그거 틀고 있다가 개콘 할까? 허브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저글링 뽑혔고, 오늘은 아까 별풍선 술님이 열 개 줬어. 실프님이 한 개랑. 어, 이러면서 zealot, 아, zealot 뭐하나요? 두들겨 맞으면 안 돼요. zealot, 에이, 에이. 에이, 첫 출전인데. 요즘 방송을 잘 안 하고 있어. 요즘은 방송을 잘 안 하고 있어. 요즘은 방송 자체를 안 하고 있고, 아, 첫 출전인데 너무 아쉬운 모습인데요. 아, <laughs> 허니입니다님이 같은 클랜인 것 같은데 욕하고 있어요. <laughs> 개놈이라고. 아, 삼 프로브까지 왔어요. 그래도. 그래도, 아, 저링 많아요.
저글링 많고, 어, 이제 컨텐츠를 use맵보다는 저도 이제 해설 위주나 그렇게 할 것 같고, use맵은 간간히 할 것 같아서 어쨌든 저는 해설을 빨리 해야 돼요. 아, 이거 진짜 깔끔하게 막았어요. <laughs> 또 이렇게 운영 가나요? 네? 위치가 잘 걸, 그렇죠. 위치가 잘 걸려요. 그리고 십이 앞도 아니고 십이 풀이었어요. 마치 방풀을 하듯이. 그럼, 와, 바로 붙었어. 와, 왜 이렇게 무서워? 저글링 왜 이렇게 무섭죠? 어, 여기, 어, 징그러운 게 무섭네. 이거 저글링, 와, 뭐 대치다, 대치하고 있어. 덤빌 거냐 이러면서 마치, 와, 패기 봐. <laughs> 질럿이랑 저글링 패기. <laughs> 이러면서 좀 깐죽거리는 애들. 예, 보면은 친구들 중에는, 친구들 보면은 깐죽거리는 애들 몇 명 있잖아요. <laughs> 얘네 그런 애들. 얘네 그런 애들. 얘네는 이제 드론 찍나요? 히드라 찍나요? 드론, 아니, 저글링, 올 저글링이네요. 와, <laughs> 막 싸움 못하면서 말만 막 하면서 입, 입 터는데 한 대 맞으면은 막, 아, 잠깐만, 잠깐만, 막 이러는 애들. <laughs> 스탑, 스탑, 아, 너무하잖아, 막 이러는 애들. <laughs> 이러면서 넥서스 올라갔는데, 포지 올라가나요? 아, 포지가 지금 올라가고, 와, 저글링 한 번 올라오는데, 와, 올 저글링의 게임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저글링 많아 보여요. 저글링 많아 보이는데 zealot 많아요. 어, 그래도 이거 잘 막나요? 잘 막았나요, 이거? 아, 뚫려요! 이거 뚫렸어요! 아, 뚫리면 안 되는데. 저글링 계속 울거든요. 삼 회차로 저글링 올인이에요! 아, 할렐루야. 아, 아, 게이트웨이 깨지면 노답이에요! 아, 뭐하나요? 아, 저글링 뭐예요? 저글링 뭐하나요? 아, 캐논 때려주네요. 아, 저글링 센데 이거 좀 무리했죠. 저글링 무리했고, 와, 이 저글링으로 이거 깨러 가야죠. 아, 뭐하나요? 저글링 두 개로는 할 게 없기 때문에, 어, 컨트롤 미스. 어? 아, 이러면서, cannon, cannon, cannon 부시면 이겨요. 캐논 부시면 이겨요. 어, 그거 잘 막아서 뭐하나요, 이거. 저, 이거, 아, 잠만요. 님, 장난해. 이거 바, 주작이죠.
아니, 이게 뭐죠? 이게 뭔가요? 아가리 쓰다보라. 아가리 쓰다보라. 아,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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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스, 즈, 즈, 즈. 아, overlord 때리게 한 다음에! 아, 이거 마저 깨지면은 답이 없어져요. 이렇게 본진 나올 수. 대응해줄 것도 없고, 이러면은 적절한 브금 하나 틀어주죠. 아, 저글링에 깨졌고, 이러면서 본진, 아! 게임 끝났어요, 이거. 아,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 자재보살 바라밀다에 우려노
넥서스도 깨졌고! 아, 이거, 이건 맞아. 와, 근데 이거, 이거 컨트롤 봐.
일체고의
아, 삼 대 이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치즈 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삼 대 이로 시어클랜이 앞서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징식 역부여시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고.